일부는 저 광화문의 정부 종합청사에 좀 있고 한 한 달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접촉해갖고
그 어저께 동아방송에서 청와대 보여줬습니다.
네.
집무실도 비교하는 거 있지만
네.
소박하고 아름답다.
그냥 실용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돼 있고 그러려고 이전을 한 겁니다. 청와대는 하여튼 뭐 정원이 잘 돼 있으니까 한번 가보신 분 있으신가요? 그 아직 당첨이 안 되신 모양이에요. 조금 지나면은
정부 청사도 지금 보시면 아까 대통령께서 보셨듯이 올해 12월 정도면 이제 완료가 돼서 12월 정도. 특징은 이 건물의 특징은 그 효율적 공간 배치가 됐습니다. 자율좌석제 등을 통해서 좀 더 좌석 운영을 좀 더 효율적으로
공무원들도 자율좌석제를
그런 부분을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세계 부처 쪽에 이제 제가 권고를 해서 한번 새로운 시도를
근데 뭐 자기 뭐 컴퓨터도 있고 자료도 있고 할 텐데
그건 클라우드 대통령님 클라우드 성격으로 되기 때문에 접촉을 좀 해보겠습니다.
종이 문서는 가급적 없애고.
예.
지금 다 어디 세종시에 사시나? 저 자리가 좀 비좁은 것 같다. 아니, 이 국제개발협력국은 여자분들이 더 많이 계시네? 뒤로 올라오시고 뒤로 가서.
세리머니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네. 우리 경제! 이거 끼니까 선거운동하는 거. 그래. 자, 이거 뭐, 이거? 자, 우리 도약하는 대한민국. 그리고 규제 혁파. 그래.
젊은 공무원 세대들에 대한 내용도 있어서 공직 사회에서 세대 간의 소통의 간극을 줄이는 그런 내용으로 담겨 있습니다.
동호회는 별로 안 좋아하지.
이렇게 앞에로 이렇게 밀고 계세요. 이렇게 그래야지 이게.
건배사 하면은 술 마실 시간이 줄잖아. 자, 우리 이거 아까 한번 다 붙고 있지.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발 영상 화제작은 물론 친절한 뉴스쇼, 뉴스가 있는 저녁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YTN 돌았저 구독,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